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금값이 무서운 속도로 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다우는 지금 예, 밑에서 예, 어찌할 바를 모르고 지금 추락하고 있는데 이 추락의 끝지점에 다다른 것 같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좀 약하지만은 그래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상해 지수도 굉장히 세게 올라가고 있고요. 홍콩 지수가 상당히 셉니다. 니케이도 세고요. 대만은 약하네요. 베트남도 와, 이, 이 아직까지 바닥을 못 잡은 것 같습니다. 인도는 예, 자생적으로 이 박스가 돌파 나와버렸네요. 야, 인도가 세게 박스가 돌파 나왔습니다. 이 바로 박스 돌파 놓은 거거든요. 예, 완벽하게 탈출했네요. 인도는. 예, 예, 영국도 괜찮고 독일도 괜찮고요. 지금 현재 인도가 상당히 또 살아났네요. 예, 달러 인덱스 지수가 지금 예, 구십팔 달러로서 야, 이 저점을 깨버렸거든요. 야, 이렇게 되는 경우를 저는 본 적이 없네요. 야, 한국 펀드 영 점 칠칠 퍼센트 올랐거든요. 오늘 주식 살 때 조심해야 됩니다. 예, 제가 이제는 주식을 사는 걸 조심하자고 생각합니다. 예, 픽스 지수 내렸고요. 지금 뭐냐면은요, 오월 일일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오월 일일, 이일, 삼, 사, 오, 육일까지 공휴일이 될 수 있습니다. 육 일간 공휴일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 오월 이일이 지금 임시 공휴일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았지만은 약 육 일간 예, 공휴일이 됩니다. 오월 일일이 목요일, 오일이 금요일, 오월 삼일 토요일, 오월 사일 일요일, 오일 오일 어린이날, 오월 육일 날 대체 공휴일이거든요. 이제 신용을 많이 지를 겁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월 삼십일 날 되면은 예, 사월 삼십일일 날도 오, 그렇고요. 야, 다음 주는 주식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일 날, 예, 이날 왕창 지릅니다, 사람들이. 아마 이십칠일 날 주가 폭락이 나옵니다. 마지막 투매가 나올 겁니다. 이십칠일 날. 예, 제가 주식을 사월 이십일경 되면은 주가가 바닥을 찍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요 날 제가 바닥을 찍는다 했거든요. 요, 요 날 제가 바닥을 찍는다 했습니다. 요 날, 요 날 바닥 찍는다 했거든요. 주가를. 예, 이날 주가 바닥 찍고 사월 칠일 날 이날이 아마 제가 바닥을 거의 찍을 것이다 했고요. 예, 이날이, 이날이 바닥을 찍고요. 한 번 더 여기가 내려옵니다. 한 번 더 여기 내려올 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 한 번 더 내려옵니다. 삼만 칠천까지 한 번 더 내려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올 겁니다.
예, 내려와야지 이중바닥을 만든다고요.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요런, 요런 바닥을 만들어야 됩니다. 요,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로 나가면 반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올 초 되면은 오월 달에도 주가가 좀 요동을 칠 겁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는 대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요동을 치지 않겠지만요. 한국 펀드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 펀드는 엄청나게 세지 않습니까? 여기 위에 상단부에 있거든요. 오늘 한국 증시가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영 점 칠칠 퍼센트밖에 안 올랐거든요. 엠에스시아이 지수가요. 예, 그러면은 오늘도 살펴볼 말씀은요. 예, 길이 끝나는 곳에 길이 시작된다. 예, 법정스님이 이야기했거든요. 예, 절망과, 예, 절망과 실패가 끝처럼 느껴지는 순간에 새로운 가능성이 열려있고 희망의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예, 우리가 보면요, 예, 만약에 자기가 신용을 쓴다든지 레버리지를 써버리면은 좋은 주식을 갖다가 팔아버립니다. 제가 그런 경험을 엄청나게 많이 하거든요. 예, 레버리지를 쓰지 마십시오. 레버리지를 쓰면은, 음, 좋은 주식을 매도해버립니다. 못 가져간다고 잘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예, 레버리지를 사용하더라도, 예, 확실한 거 아니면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잘못되면 자기도 모르게 손절보다는, 예, 빨리 매도를 해버립니다. 예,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귀한 것은 지금이라고 과거나 미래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고 법정스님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무소유라는 법정스님의 개념이거든요. 그런 절제된 삶 속에서 진짜 소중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 하루에 한 끼 정도는 굶을 수 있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요 그렇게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예, 아름다운 마무리는 아름다운 시작보다도 더 어렵다고 했습니다. 예, 주식 투자하면서 아름다운 마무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절망 속에서도 희망이 있습니다. 삶이 그러니까 길이 끝나는 곳에, 예, 길은 시작됩니다. 삶에서 길이 끊긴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 실직, 이별, 실패 등 그 자리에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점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한계는 마음에, 마음이 만드는 것이거든요. 눈앞에 보이는 막다른 길도 마음을 열고 바라보면 또 다른 방향이 보이고요. 새로운 길이 열 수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면의 성장이 할 수 있고요. 외적인 여건이 다 닫힌 듯 보여도 그 안에 자신을 돌봐보며 마음을 다듬어 보면요, 또 다른 내면의 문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예, 이 버리고 떠나기에 책에 나오는 글구라 그러네요. 항상 절망 속에서 희망이 있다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고요. 예, 빛은 어둠 속에서 더 밝게 빛나지 않습니까? 희망이 바로, 어, 빛이지 않습니까?
절망의 끝이 전환점입니다. 우리는요. 예, 제가 이야기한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다 잘 가지 않습니까? 다 잘 가거든요. 예, 그 다음에, 예, 키에르케고르는요, 어, 덴마크 사람인데, 절망은 치료를 위한 신호다. 절망을 통해서 인간이 자신을 돌아, 돌아보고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되죠. 예, 어두운 밤하늘에 그 헤매면서 그 지친 꿈을 갖다가 다 키우고 그런 거요. 예, 절망은 치료를 위한 신호다. 참 멋진 말이네요. 예, 절망은 단순한 괴로운 상태가 아니라 뭔가 잘못된 삶의 방향이나 내면의 불균형을 알려주는 알람입니다. 알람. 예, 몸이 아플 때 통증이 있다, 마음이 아플 때 절망이 있고요. 그저 억누르거나 무시할 게 아니라 치료의 계기로 삼아 신호입니다. 예, 우리가 삶아, 살아가면서요, 내면의 불안이라든지, 예, 주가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막 고통을 많이 당합니다. 하지만은, 예, 이 불안은요, 자유의 현기증이라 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요, 인간이 자유를 마주쳤을 때 느끼는 불안, 피할 수 없는 실존적인 감정의 뜻이라고 이야기하네요. 예, 키에르케고르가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참 멋진 말이잖아요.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예, 이 말보다 더 멋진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요. 예, 이 말이 참 의미하는 게, 우리는 항상 이 불안합니다. 불안. 예, 이 불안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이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자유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 불안하기 때문에 이 혼란과 떨림 속에서도, 예, 이 현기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 현기증을 느끼지만은 자기 내면의 성장을 통해서 이 절벽이라 갈림길을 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올라가는 방법이 책을 통해서, 어, 어, 통해서 올라갈 수 있고요. 더 나은 사람, 더 자신의 보다 더 나은 거인을 만나는 방법밖에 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참 우리 주식 투자에서 가장 제가 존경하는 사람은요, 누구냐면요, 어, 어제도 이야기했는데 고래, 고레가와 겐조입니다. 고레가와 겐조는 육십 살 넘어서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요, 일본에서 가장 많은 소득세를 낸 사람입니다. 주식 투자로만 해가지고요, 우리에게 기감을 주고, 예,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예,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당연한 겁니다. 불안, 불안은, 불안할 때 이거를, 불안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예, 이 현기증에 나는 세상을 갖다가 잘 견뎌내야 됩니다. 예.
로보라든지, 예, 이런 분들도 주식에 투자를 하면 자기 모든 것을 다 걸고 투자를 했습니다. 제시 리버모어도 그렇고요. 템플턴도 그렇고요. 예, 모든 것을 걸고 투자를 하는 그러한, 음, 승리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월 달에는 주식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예, 요번 주에 주식이 오늘하고 오늘이 주가가 가장 센 달이 될 겁니다. 오늘이 이십삼 일이죠. 사월 이십삼 일이 오늘이 주가가 최고점을 찍을 확률이 큽니다. 이십삼 일, 이십사, 이십오 일이요. 예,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은 아마 주가 조정이 들어갑니다. 예, 요번에는 현금을 많이 많이 마련해 주십시오. 제가 이야기하는 게 거의 다, 어, 시간적으로는 참 잘 맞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종목 선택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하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보다도 제가, 제가 이야기하는 종목도 다 잘 가지 않습니까? 보라고요. 대신증권 같은 거 한번 보십시오. 대신증권 한번 보라고요. 얼마나 잘 갑니까? 대신증권, 삼성증권 같은 거요. 아무도 추천하지 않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어느 누구도 추천하지 않지 않습니까? 뭐, 네이버나 카카오는 추천해도, 예, 네이버나 카카오는 추천해도 삼성증권이나 이런 것을 추천을 아무도 하지 않거든요. 예, 아무도 추천하지 않, 않지 않습니까? 예, 주식 투자, 예, 이, 일사공이, 일사공이 바로 치겠습니다. 일사공이. 아, 여기 있네요. 일사공이 바로 있을 겁니다. 일사공이가 있네요. 일사공이. 예, 제가 이야기한 종목 보십시오. 대, 이, 뭐야. 대신증권 같은 거 보자고요. 대신증권 같은 거 얼마나 제가 추천을 많이 했습니까? 예, 대신증권요. 이런 거, 이런 거 보라고요. 대신증권 같은 거 보라고요. 이 보십시오. 제가 얼마나 추천했습니까? 다 올라왔네요. 배당금, 배당금 팔 퍼센트지 않습니까? 다 올라왔거든. 신고가거든요. 여기다 천 원을 내야 됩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예, 신고가입니다. 대신증권, 삼성증권 이런 거 제가 추천 얼마나 했습니까? 삼성증권, 대신증권 같은 것들요. 제가 추천 엄청나게 했지 않습니까? 잘 가잖아요. 시장 수익률보다 훨씬 좋지 않습니까? 그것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러고 제가 이야기한 종목 현대엘베 같은 거라든지요. 현대엘베를 제가 얼마나 강조했습니까? 현대엘베라든지, 예, 저 네이버 같은 거는 추천 안 하지 않습니까? 현대엘베라든지, 뭐, 조선주도 제가 수익을 많이 냈죠. 조선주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예, 이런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냈지 않습니까? 제가 이야기한 거 한국 조선해양이라든지, 한국, 어, 뭐죠? 어, 뭐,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지 이런, 이런 종목으로 수익을 많이 냈을 겁니다. 로템 같은 걸로도요. 그 다음에 요 최근에는 제가 이야기한 종목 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 뭐죠? 레인보우잖아요. 레인보우요. 레인보우에 대해서도 제가 엄청나게 추천을 많이 했습니다. 레인보우를 제가 여기서 추천했거든요.
레인보우를 제가 여기서 추천했습니다. 여, 여, 여기서 추천했거든요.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여기서 또 추천해가지고 물 묵었죠. 물 묵었지만은 다시 여기서 제가 추천했거든요. 이, 이날 추천했습니다. 이날, 이날 추천했거든요. 레인보우를. 예, 이 근처니까. 예, 레인보우, 오늘도 레인보우가 오늘 급등이 나옵니다. 오늘, 오늘은 하이젠이라든지, 예, 쿨로봇이라든지, 예, 오늘 로봇 종목들이 급등이 나올 겁니다. 아, 제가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니까 이 매도를 치버립니다. 좋은 주식을 자, 나, 나, 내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시더라고요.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은 자신을 통제를 하지 못합니다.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예, 이상으로 예, 마치겠습니다. 예, 요번 주는 주식을 좀 많이 정리하십시오. 예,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 날이 주가가 폭락이 나옵니다. 예, 그렇게 안 되기를 바라야 되지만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일 날은 주가 폭락이 나옵니다. 예, 오늘하고 내일하고 주, 주, 현금을 많이 마련하십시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